이 액체는 유리가 깨진 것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. 독일 특허 인증. 블랙 테크놀로지 복원 액체. 일 초로 복원. 바르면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. 앞유리에 작은 돌이 던져서 구멍이 났을 때 전체 유리를 바꾸는 돈을 낭비하지 마세요. 초고경도, 고속 투과. 삼십 년 동안 파손되지 않습니다. 차창 유리, 집 창문, 거울, 안경, 휴대전화 화면 모두 쉽게 복원할 수 있습니다. 고온 및 저온에 견딜 수 있습니다. 조작이 간단합니다. 삼 분 내에 복원이 완료됩니다. 유리 파손의 악마. 제조사 대특별 세일. 주문하면 두 개 구매 시 한 개 무료. 마지막 한 시간 남았습니다.